개인적으로 요건 요구사항 정의가 개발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건 요구사항 정의는 개발 프로젝트 진행 시 제일 먼저 진행되는 작업이면서 이에 따라서 개발의 범위와 내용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요건 요구사항은 WBS의 기준이 되며 앱, 웹 설계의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실제 해당 프로젝트의 개발 내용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앱, 웹 개발 프로젝트는 특정 기능과 화면을 가진 앱이나 웹을 정해진 기간 내 계약된 비용으로 개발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이 됩니다. 어떠한 개발도 아마존 또는 인스타그램 같은 앱을 개발해 달라 뭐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앱 개발도 기간과 비용의 제약 없이 언제든지 만들기만 하면 개발되기만 하면 된다 라고 하는 프로젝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외주 개발이 아니라 회사 자체 내에서 하는 개발도 기간과 비용의 제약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앱, 웹을 개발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정의는 실제 개발 업무가 시작되기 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를 정해진 기간, 예산 하에서 개발해야 할 대상이 되는 앱, 웹의 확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 계약에서의 어떤 개발 대상의 정의는 좀 모호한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SNS라 하더라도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은 다 다른 개발로 진행이 된 앱입니다. 만약에 동영상 공유가 되는 SNS를 개발해 달라는 계약을 한다고 했을 때 이는 페이스북 형식으로 할지 인스타그램으로 형식으로 할지 틱톡, 유튜브 이거에 따라서 앱의 개발 방향은 달라질 수 있고 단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좀 모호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보통 계약 시에 RFP를 바탕으로 한 요건 요구사항 명세서를 부속 서류로 첨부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계약 이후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요구사항을 받고 이를 분석하는 작업을 합니다. 때로는 개발사나 개발 인력이 역으로 원하는 앱이 이런 이런 앱인지를 정리해서 자료를 넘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개발할 목적, 대상이 되는 앱, 웹을 구체화하기 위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요건 요구사항을 전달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를 가지고 상세화 또는 구체화 프로세스를 밟아야 합니다.
모호함은 버그나 에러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연계된 개발의 불안정성을 증대시킵니다. 이런 점에서 요건 요구사항 상세화 프로세스는 기능 정의와 화면 정의를 시작하는 토대이면서 설계와 스토리보드의 작성 근거를 만드는 일이 됩니다. 또한 PM이 해당 프로젝트의 세부 작업 내용을 파악하고 이 작업의 진행 관리를 위한 기본 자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계약과 함께 요건 요구사항 상세화를 시작한다는 것은 프로젝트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잘못될 경우 시작부터 개발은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개발해야 하는가에 대한 정의는 비용과 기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롯데온이나 쿠팡을 개발하는 것과 인플루언서 쇼핑몰을 개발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인플루언서 쇼핑몰의 경우는 카페24나 스마트 스토어 등을 통해서 개인이 직접 만들 수도 있고 개발자가 투입된다 하더라도 비용이 크게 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롯데온이나 쿠팡을 이런 식으로 개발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에 어떠한 개발사가 인플루언서 쇼핑몰을 1, 2천만 원에 한 3개월이면 개발할 수 있습니다라고 한다 그러면 나름 합리적인 내용이 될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고 쿠팡이나 롯데몰인데 그렇게 개발을 하겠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는 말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즉, 그냥 인터넷 쇼핑몰을 만든다 라는 계약에서 실질적으로 요건 요구사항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떠냐에 따라서 개발 비용이나 개발 기간은 천차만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점에서 개발 스토리보드나 설계가 부실해지는 것은 기획자나 설계자의 역량이 낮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어떤 앱이나 웹을 개발해야 되는지 요건, 요구사항이 모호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개발 대상이 모호하면, 그러니까 쇼핑몰인데 쿠팡 같은 기능과 기능이 있는 쇼핑몰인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판매, 상품이 보여지고 판매되는 인플루언서 쇼핑몰인지, 이러한 정의에 따라서 스토리보드나 설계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앱, 웹 설계 프로세스상 그 요건 요구사항 정의, 그러니까 상세화, 명세화 프로세스가 상당히 중요한 이유는 기능 정의, 화면 정의, 이러한 부분들이 요건 요구사항이 정리된 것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구하지 않는 것을 개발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아무리 완벽한 개발을 완료했다고 해도 개발 요구 사항에 있는 내용을 제대로 하지 않는 것이라면 개발이 완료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모든 설계와 기획은 요건 요구사항의 내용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개발 완료 테스트의 어떤 대상들도 요건 요구사항에 나와 있는 대상으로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요건 요구사항 정의가 부실하게 진행된 경우 설계가 부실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결국 앱, 웹 개발에 실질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된 지도는 잘못된 길로 운전자를 인도하듯이 잘못된 설계는 잘못된 개발로 유도합니다. 이는 요건 요구사항 정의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너무 디테일한 요건 요구사항은 개발 진행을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 경우 요건 요구는 대부분 화면에 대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요건 요구사항을 제시하는 뭐 고객과 같은 주체는 어떻게 개발을 잘 모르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앱이나 웹, 인기 화면을 보고 자신이 좋아하는 화면대로 개발을 해달라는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는 그냥 디자인 작업 시에 작업된 디자인들을 보고 같이 협의하면서 반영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류의 어떤 요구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더해서 의사결정자가 바뀌면서 또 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프로젝트 초기 요건 요구사항 정의 시 이러한 부분들을 협의를 해도 또 개발이 진행되면서 요구사항은 바뀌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때로는 법적으로나 다른 앱이나 웹을 참고로 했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나 우리 쪽의 어떤 개발 로직과 적합하지 않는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점, 이 점을 좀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요건 요구사항 상세화 프로세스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고요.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